네, 삼백삼십이 번입니다. 자, 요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만나고, 자, 요 이차 함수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한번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x축이 있어요. 이 x축은 다른 말로 y는 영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포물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칩시다. 이 포물선의 식을 쌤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라고 했을 때, 자, 이 x축하고 만나는 교점을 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적에, 자, 얘들아, 이 알파하고 베타가 자, 뭐가 된다라고 했죠? 방정식의 두근이 됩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의 교점이잖아요. 그러면 얘하고 얘를 연립하라는 소리거든. 그래서 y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요, 자, 방정식이 나오죠. 에이엑스제곱 bx 더하기 c equal 제로. 자, 요 아이의 어, 실근이 뭐가 된다? 알파와 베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같이 한번 봅시다. 다시 밑줄 한번 그어보죠. 자, 요 이차 함수 하고요. x축과는 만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바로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와야 돼? x축과 만난다? 방정식이 나와야 되죠. y 영을 대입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에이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x축과 만난다는 것은 얘들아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이거는 바로 뭐가 나와야 돼? 판별식 D 영보다 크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도 있고요. 중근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x의 계수가 짝수니까 우리 사분의 d로 가야 되겠지. 어허. 자, b 제곱. 자, 요거의 반이 b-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이죠. 빼기 ac. a는 x제곱의 계수를 얘기하고 c는 요 상수를 얘기하지. 어, 빼기 삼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더라. 자, 그러면 이제 한쪽으로 이항을 해보자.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따라서 삼으로 나누기를 하게 되면 a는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자, 두 번째도 같이 봅시다. 주어진 요 이차 함수 그래프는요, x축과 만나지 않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 자, 요 아이하고 x축이니까 일단 방정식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식이 나올 거예요. 자, 두 번째 방정식 만들어줘요. x제곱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 이퀄 제로. 자, 그럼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이렇게 뭐 붕 떠 있다는 소리 아닙니까? 어, 그러면 교점이 없네요. 그럼 교점이 없다는 것은 실근이 없다는 소리지. 실근이 없을 조건 뭐야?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죠. 자, 이때도 x의 계수가 짝수니까 우리 사분의 d 공식으로 가겠습니다. b 다시, b 다시는 요 아이의 반이야. 어, 그래서 b 다시는 a죠. 자, a제곱 빼기 ac. 음, 그래서 일입니다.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이차 부등식이에요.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다고. 자, 그럼 뭡니까 여러분? 이거는 사, 이가 되는 거야. 어, a는요 두근 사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되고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되니까 우리 공통범위만 찾아주면 되겠죠. 이 가로축을 a라고 했을 적에 자, 삼분의 일보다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요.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자, 일보다 작다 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공통 범위를 구해주시게 되면은 정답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어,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겠죠.